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we do going은 언제나 너에게 going going.
딴딴.
지금부터 웃지 않는 게 나 우리의 컨셉이야. 지금 나 진짜 웃지 않을 거야, 나 진짜.
웃지 마, 진짜로.
진짜 안 웃는다, 나 진짜.
난 경건한 마음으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할 거야.
나 진짜
오케이. 이제부터 종적이면 안 된다는 거죠?
난 살면서 웃어본 적이 없어. 아, 왜 웃기려고 하지? 큰일 났네.
벌써 웃겨?
뭐를 드립을 치고 싶어해.
응.
웃지 말라면 더 웃고 싶. 그냥 다 참, 나도 청개구리 그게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그냥 웃는 상인 것만 이해해 주셔야 돼요.
진짜 웃으면 안 돼. 진짜 다시 가고 싶지 않아.
준 씨 혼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볼게요.
준이 때문에 애들 웃을 것 같은데?
어느 팀이 꼴찌할 것 같아요?
5초 정적팀?
5초 정도 목 아프겠다.
승관 D.
계속 말해야 되니까.
그치. 승관이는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이포는 5초 정적이. 아, 이것도 좋다. 등산하고 싶었는데.
올해 촬영했던 고잉 세븐틴 중에 제일 색다른
좀 특이해.
그 아무 말 대잔치 해볼래? 가는 동안.
그래? 슈아 형.
응.
형은 평생 살면서 가본 산 중에 어느 산이 제일 기억에 남아?
나? 우산?
슈아 씨 웃는 거 아니죠?
절대 아니에요. 오늘은 뭐 있어?
난 용산.
샤양 꿈이 뭐야?
그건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넌 꿈이 뭐야?
나?
응.
나는 지드래곤?
원우는 꿈이 뭐야?
난 유드래곤.
등산해본 적 있어요, 다들?
그럼요. 저희 데뷔 직전에 잘 되자고 초였나?
직전이었을 거야. 1월 1일.
1월 1일에 다 같이 갔었어요.
그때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어서 올린 거 있을 건데.
그때 확실히 느꼈어.
다시 나눠야지.
응.
아, 근데 그때가 힘들었던 게, 그러니까
너무, 너무 겨울이었고 춥고 땅이 미끄럽고 얼음.
맞아, 너무 추웠어.
땅이 미끄러워서 힘들었지. 여름엔 괜찮아, 할만해.
아, 여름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겨울은 진짜.
아, 근데 그때 진짜 잘 되자고 거기 청계산에 올라갔던 게 진짜 기억이 난다.
그것
좋은 기운 딱 받고 잘 됐네. 아, 이게 웃음 나올까봐 애드립을 못하네.
그냥 자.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 사소하게 웃는 그런 것도 참게 된다.
나도.
이것도 강이라고 부르나? 뭐야?
이거 하천.
하천. 한국에 한강 있고 다른 강 있지?
음. 되게 많아. 뭐 낙동강.
줄리엔 강도 있잖아.
<laughs> 안전벨트 안 풀렸다.
어, 풀었는데?
오케이,
아, 북한산에 왔네.
가보자. 저희는 웃지 않는 게 미션이기 때문에 웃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결하게.
우!
어, 시원하다 소리.
좋다. 너무.
이거 힐링인데 힐링?
나 북한산 나쁘지 않은데?
너무 좋은데?
나 솔직히 그 생각만 했어.
좋다.
인천공항만 안 걸리면 된다.
아니 지금 날씨 너무 좋다. 여러분도 북한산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너무 좋아요. 힐링.
이 적당한 바람, 적당한 따뜻함, 그냥 적당해서 좋네요.
시원한 바람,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의 별, 취한 듯한 너.
비어, cheer, 바랄 게 뭐 더 있어.
Here, 뭐 더 있어.
웃음 참는 거 안 어렵네.
이게 작정하고 참으면 안 어렵지.
아, 이제부터 시작인 건가?
이제부터 시작이네.
영취사?
영취사. 뭐 툭이지? 가볼게. 아, 여러분, 여기가 바로 정릉 계곡의 어제와 오늘입니다.
왜?
이야, 시원하다.
물이 정말 맑습니다. 야, 이거 물 마셔도 되겠는데? 내려가서?
마셔?
근데 약간 색깔이 알로에 주스 같다.
진짜 알로에 주스야.
여기 위에 알로에가 많나 보다.
아, 여기서부터 등산 코스네.
일단 등산하기 진짜 안 좋은 옷이야 지금.
나 신발이 바닥에 있는 게 다 느껴져.
지금 몇 시지?
그러는 건가?
너무 좋은데?
지금 접시 아니야, 접시?
지금 도시걸?
지금 나 호시라고 들었는데?
도시? 아,
야, 딴 애들은 다 미션을 시작했는데 우리 시작도 못한 거잖아 지금.
어.
그치.
아니야, 아직 인천공항팀 도착 안 했을걸? 형 학종이 적어왔어?
접어봤지.
잘 잡을 수 있겠어?
그냥 구겨서, 종이 구겨서 모양으로 만들고 접으려고.
형이 봤을 때 학이면 되는 거야.
웃음 참기랑 산이랑 참 잘 어울린다.
웃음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스레 꾹꾹 밟으면서 올라가는 이 느낌이 참 좋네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쉬워, 빨라.
누구? 에스쿱스?
미션 끝낸 거 아니야?
안 봤는데. 딴 애들은
그나 잘 받는 애한테 해야 돼.
승관이 100% 잘 봤지.
도착했는지 물어봐. 다들 미션하고 있나? 가자, 0.5 넘었다!
여기가 경사가 진짜 높다.
북한산 본인들이 가자 했쥬?
딱 걸렸죠?
근데 못 올라오쥬? 와, 나 진짜 등산할 줄 몰랐네. 아까 현석이 형이 뭐 되게 뭐 그냥 거리만 있는 거라고 굴곡 없다 그래놓고서는 경사 엄청 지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아, 힘내요. 별것도 아닌데. 야, 북한산 좋다.
응.
거의 다 왔네?
<laughs> 아, 피디님 CC 그러지 맙시다. 방송인데. 피디님.
<laughs> 나 약간 출발 드림팀 세 번 뛴 거랑 비슷한 것 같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희야 이렇게 그 작은 카메라 들고, 야, 벌써 이 시간 보니까 52분이 지났네.
이제 52분 지났어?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은 진짜 얼마나 힘드시겠어, 진짜.
그러니까.
이게 찍으시고 이렇게 뒤돌아보시면서 걸으시고, 이렇게 지나가면 또 뛰어서 반대 이렇게 돌아서 뛰시고.
오, 당당감체? 자, 이제 슬 미션 시작해볼까요? 우리 일단 다시 호텔 가면 안 되니까 <laughs> 웃으면 안 돼.
진짜 여기서 호텔 갈 수 없다, 진짜. 이겨내야 된다.
아, 나 너무 힘들어. 이거 별로 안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힘들다, 이게.
그러게.
미션
시작!
스타트.
아휴, 다들 내 얘기 들어봐. 난 그때가 생각이 나더라고.
난 어느 때?
학교 갔다가 와가지고 연습하고 한 새벽 한 3, 4시까지 연습하고, 아휴, 숙소 가서 그 뭐 씻고 하면은 발이 쉴 틈이 없었어. 계속 신발 신고 계속 있어야 됐던 거지.
그치.
근데 그렇게 하면 또 발냄새가 또 많이 나요. 그러면은 운동화를 이제 바꿔야 되는데 운동화가 또 비싸요. 또 요즘에 조금 싼 거 있잖아. 그 가볍게 신을 수 있는 거, 그거 있잖아. 발목까지 오는 거, 로우 그거 할인될 때 싸게 사가지고 그거 진짜 그거 신고 그 왜 그거 알지?
그치.
모자 쓰고 땀 나면은 땀 많이 흘리고 모자 말리고 또 모자 그 모자 또 쓰고 땀 나고 이러면은 모자에 그 소금 끼는 거.
소금.
우리는 모자에 소금 끼는 거 기본이었고 신발에 소금이 꼈다고. 우리는 신발에 소금 껴봤어요? 우리는 그렇게까지 연습을 했어. 이런 아련한 추억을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성공? 오케이. 아, 나 미션 간단하네.
호시 씨는 이제 웃어도 돼요?
<laughs> 아, 나 원래 웃는 상이어가지고. 아니, 저희가 진짜로, 아휴, 한창일 때 그냥 소금 낄 때까지 연습하고 그랬어요.
너 미션 끝이라고.
어, 나 끝이야.
와, 잘 갈린다, 이거.
내가 잘 받는 것 같아.
오, 잘한다.
내가 재밌다. 스트레스 풀리는데?
야, 슈아 이제 하나 접은 거야?
응, 나 근데 안 도와줘도 돼. 나 할 수 있어.
형 못 잡으면 우리가 못 가.
아니야, 씨, 걱정 마. 나만 믿어. 와, 완벽해.
우와, 이게 뭐야?
가득 채우기가 있었어요?
난 이게 가득처럼 보여.
나도 가득처럼 보여. 이게 나의 가득이야.
그지?
응.
아, 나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난 이 종이학처럼 이 작은 꿈을 믿고 내 마음을 한가득 키웠어. 난 이게 한가득이라 생각했거든. 달렸으니까 막 그냥 믿고 달렸어. 무모하다 생각해. 넌 안 돼 해도 난 된다 생각하고 달렸어. 근데 여기까지 온 거야, 세븐틴이. 100만 장을 파는 가수가 됐다고.
약간 세븐틴 같은 거지.
그렇지.
우린 13명이 있지만 하나의 팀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 세상은 크고 하지만 이 하나의 팀이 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어.
세븐틴.
난 이게 한가득이라 생각해. 오늘 끝내라.
야, 진짜 대단하다.
이거 절대 못해.
역시. 아, 자, 이거는 스토리텔링이 진짜.
너무, 고맙다, 호시야.
다들 커피 마실래?
짠할까?
하나, 둘, 셋.
아, 이것이 바로 여유구나.
아, 이런 게 바로 여유구나.
아, 이게 바로 퇴근이구나.
은은하네.
우리 이거 엔딩 컷이야.
오케이, 엔딩 컷이구나. 되게 쓸쓸하다, 여기.
고생하셨습니다.
네, 결과 발표할게요. 모든 팀 미션 다 끝났고
솔직히 우리 꼴찌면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북한산도 갔다 왔는데.
인천공항 팀 0,
0?
0?
아, 진짜로요?
와, 대단하다 걔네도 진짜.
와, 와.
그리고 신사옥 팀 ASMR 3, 호텔 팀 웃음 참기 14,
3. 14. 와.
그리고 우리 북한산 웃음 참기 17.
에이, 진짜 뻥치지 마요. 뭘 웃었다고 그래.
안 웃었는데, 우리?
어쨌든 저희 여기서 식사하시고 호텔로 넘어가서 슬레이트 치고 퇴근하시면 됩니다.
아,
와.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맛있게 먹자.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슬레이트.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인생이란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산을 올라보니 오르막길에도 이렇게 돌멩이들도 많고 오르막길에도 이렇게 크고 작은 굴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쭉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처럼 산도 오르면은 참 돌멩이가 많고 이렇게 굴곡이 있듯이 작은 내리막길에 실망하지 마시고 이겨내시면 언젠간 정상에 올라서는 그 순간이 분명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실 가르쳐주는 것 같아.